저번 영상과 이어지는 곳이고요. 이곳은 오십 평짜리 규모의 두 개 층, 두 개 층을 해서 룸 다섯 개를 운영을 해볼 매장이에요. 그리고 중고를 넣습니다. 새 거를 넣지 않고 중고를 넣어서 할 텐데, 이 매장이 성공하는지 아니면 이런 규모가 어떤지 등등을 제가 더 분석해 드리려고 같이 영상을 하고요. 요즘 골프존 중고 이야기를 제가 종종 드리는데, 골프존 시스템 설치하는 공간에 대해서 조금 압축해서 설명드리잖아요. 좀 오십 평, 육십 평 내외는 두 층 정도 이용해서 지을 분들을 영상 계속 시청해 주시면 되고, 중고 시스템으로 해서 오십 평, 육십 평 미니 빌딩이죠. 작은 빌딩에서 두 개 층으로 골프존 중고로 했을 때 얼마 정도 이익이 나고 어떤 흐름이 있는지 등등을 저희가 좀 더 분석을 많이 해드리고, 어, 골프존 중고 시스템 할 때 제가 항상 하는 말씀이 그거예요. 요건 좀 지키시면 좋아요. 건축주한테 해당되는 이야기예요. 건물을 임대해서 그걸 하기에는 이익이 많이 안 날 수 있고요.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 건물이 너무 안 되고 있잖아요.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이, 삼 층, 삼, 사 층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거는 골프, 아, 스크린 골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니면 스크린 파크 골프도 거기에 해당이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지금 저희가 특집으로 계속 다루고 있는 내용이 골프존 중고 이천만 원 전후 골프존 중고 시스템을 이용해서 조금 작은 건물에서 수익을 내는 이야기, 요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해서 그런 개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습니다. 여기는 대산입니다. 밑에 주소 제가 넣어드리니까 혹시 대산에 계신 분들 나중에 오픈 행사할 때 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여기는 위에 층이에요. 아까 밑에 층이었고, 우선 룸이 이쪽에 똑같이 대형 룸 하나는 여기서 똑같이 합니다. 지금 공사도 다 여기까지 이루어져 있어서 오, 천장까지 잘 이루, 잘 만들고 있고, 이제 거의 마무리. 나중에 이쪽은 어, 됐구나. 스크린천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폼 들어가서 완충제 역할을 하는 거고, 잠깐 설비 같은 걸 보니까 아, 여기까지 빼서 공도 잘 굴러내려올 수 있게 여기까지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벽도 기본 방음벽까지 다 넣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사팀들은, 여기 공사팀들이 공사를 너무 잘해요. 꼼꼼하게. 제가 보니까 각, 저는 공사를 너무 많이 보고 살았죠. 몇, 한 근 칠, 팔 년간. 근데 공사팀들이 일을 너무 잘합니다. 나중에 필요하시면 연결을 해드릴 테니까 공사팀한테 뭐 필요하시면, 천장도 보면은 방음이 될 수 있게 방음막 하나를 이렇게 또 하지요. 이게 스크린 매장 하시는 분들은 상가에서 매장하실 때는 인테리어가 좀 중요는 해요. 어떤 인테리어랑 하는지 좀 중요도 합니다. 그렇게 하고 여기는 매장 설명을 한번 다시, 다시 드리면, 오십 평이에요. 오십 평짜리 매장 두 층에 룸 다섯 개를 할 거거든요. 다섯 개를 하는데 건물 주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요즘 중고 설치할게요 하고 저희한테 문의 오면 저희가 딱 정답을 해드리죠. 뭐냐면 자기 건물에서 하셔야 됩니다가 첫 번째고, 두 번째 그냥 중고로 하셔야 됩니다가 두 번째예요. 큰 데 말고 대형은 물론 당연히 골프존 엔엑스 놓고 뭐 기계 한 대당 일억짜리 갖다 놓고 해야지요. 그건 당연인데, 나머지 요런 건물에서는 시스템, 여기 들어오는 시스템이 이천만 원 조금 넘어요. 중고 골프존 비전 플러스라는 건데 스윙 플레이트도 있고요. 어, 이천만 원 조금 넘는 공간에서 하면은 원가들 좀 빨리 빼는데, 비싼 거 설치해 놓고 물론 사람들이 많이 오면지만 이거는 제가, 저희가 접근하는 시장이 아니고 중고를 설치해 놓고 돈을 좀 벌고 이러는 공간을 만들어 나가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건물이 있어. 건물이 있는데 여기에 임대도 안 들어오고 요즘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. 그러시는 분들은 사실 할 게 스크린 골프밖에 없어요. 스크린 골프나 스크린 파크 골프나 다른 것들은 해도 요즘 수익 나오기가 힘듭니다. 근데 요 공간, 여기가 딱 그 샘플링이에요. 뭐 주인이 직접 하시고 그 다음에 어, 공간도 아예 뭐 육십 평, 팔십 평이 아니고 오십 평짜리 건물이라서 공, 딱 건물에 맞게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스크린을 했으면 하는 게 제 어떻게 보면 바람 중에 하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보면은 룸 일 번 룸이고요. 여긴 이 층이에요. 카운터에 있는 밑에 층에는 룸이 두 개가 있어요. 이 번 방이, 와, 구조 잘 나왔죠? 이 번 방이 이쪽입니다. 오십 평이라서 이 번 방이, 어, 이것도 크게 나왔어요. 딱 두 개 하니까 작은 게 아니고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. 배경도. 이 번 방 위에서 삼 번 방, 세 번째까지. 세 번째는 인테리어가 이제 여기서 들어갑니다. 여기서 바로 문이 들어와서 이쪽에서 이렇게 칠 수 있게. 이쪽은 살짝 공간이 좁기는 한데 그래도 공간을 빼느냐고 다섯 개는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형님, 참고로 여기가 제가 얘기하는 샘플링이라 그래요. 다섯 개 정도를 설치해야 이 매장 손익이 나올지 아닐지 분석을 합니다. 뭐 두 개 놓고 세 개 놓고 하면은 잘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작은 건물에 두 층 갖고 다섯 개 룸 놓고 아마 이 건물 주인은 이 건물도 살고 어떻게 보면은 이 건물에 대한 유지도 계속 해나갈 수가 있고, 그렇게 해서 대신 이걸 또 다 임대해서 하기에는 버거울 수도 있어요. 요즘 임대비라든지 이런 게 나오게 시대가 너무 힘드니까. 대신에 어, 자기 건물 가지고 계신데 너무 할 게 없어서 이런 아이템 너무 좋아서 저희가 설명을 드립니다. 참고로 골프존 중고 들어오는 시스템이고요. 어, 요런 작은 건물인데 입지 조건만 좋다고 하면은 중고 시스템이 훨씬 더 경쟁력이 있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